안녕하십니까. 다이아몬드 맛집 인생주얼리 권구현입니다. 50년 된 리세팅 반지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. 오래 기다리셨는데 제가 정성을 들인 만큼 정말 아름다운 반지가 탄생이 되었네요. 저희 공방에서 이 제품을 제가 딱 받는 순간 와, 너무 아름답더라고요. 제가 느끼기에 아름다우면 찾아가시는 우리 고객님들의 느낌은 훨씬 더 다를 겁니다. 리세팅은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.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다이아몬드의 크기를 아셨으면 그거에 맞는 디자인을 대략적으로 생각해내시면 돼요. 그런 다음에 그 디자인을 구글을 통해서 영어로 검색하시는 거를 저 추천을 드리는데요. 0.3 CT 다이아몬드 링 같은 방법을 통해서 구글에 검색을 하시면 굉장히 다양한 이미지가 있고 원하시는 스타일에 맞춰서 디자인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제가 이렇게 캐드 파일을 전해드리고 수정 과정을 거쳐서 마음에 드시는 디자인이 확정이 되면 진행을 하게 됩니다. 일단 심플한 solitaire ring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이 컨펌이 되면 바로 진행할 수 있는데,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다이아몬드들이 있을 경우는 제가 신경 써드릴 부분이 더 많이 증가하게 되죠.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참깨 다이아몬드들의 리세팅 반지들을 제가 더 신경을 쓰고 또 자신 있고 받아가시는 분들이 더 기쁠 수밖에 없는 이유는 하나하나 스톤에서 나오는 빛의 차이를 숙련된 전문가가 직접 골라드리기 때문에 아름다울 수밖에 없는 조건이 형성이 됩니다. 와, 이제 우리가 이 반지를 보통 업계에서는 꽃방이라고 부르거든요. 이 꽃방 반지의 결정판을 본 것 같아요. 0.5캐럿 메인 다이아몬드가 있는 반지인데 마치 크기가 뭐 3캐럿, 4캐럿 같은 크기의 다이아몬드 반지를 착용하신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나중에 찾아가실 때는 천연 다이아몬드라고 아실 수 있는 감별서를 하나 별도로 발행을 해드리니까 모든 다이아몬드가 다 천연 다이아몬드로 세팅되었구나라고 안심하시고 찾아가시면 됩니다. 정말 예쁜 다이아몬드 반지, 오래오래 추억에 남을 반지가 되시길 바랍니다. 영상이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십시오. 제가 영상 찍는데 아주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 영상 마치겠습니다. 다이아몬드 맛집 인생주얼리 권구현입니다.